자, 이번 시간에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네. 그냥 바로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문제 바로 들어가도 돼. 이건 설명 필요, 문제 풀면서 설명하면 돼. 문제 일 번이 돼 있네요. 문제 일 번. 다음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그랬어. 우리 일 번을 위해서 일 번 우리가 순서쌍을 몇 개 만들어 보자 이런 말이야. x와 y의 순서쌍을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자 이런 말이야. 자, 가운데다가 x가 영일 때를 항상 써. 이렇게 놓고 x가 영일 때 여기 일 번 하는 거야. 삼의 영제곱은 얼마야? 일이지. 그렇지. x가 일이 되면 삼이 되고, x가 이가 되면 구가 되고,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도 한번 해봐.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인지 잘 알지? 삼분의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이일 때 해봐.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삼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구분의 일이 돼. 근데 얘만 있는 게 아니고 수도 없이 이 사이에도 많지. 많은 수가 있어. 그지? 그러니까 우리는 다 생략하고 그냥 정수부분만 써본 거야. 이 순서쌍을 우리 좌표 평면에다가 나타내보자. 요거부터 항상 써. 지수함수는 x가, 지수함수는 항상 x가 영일 때부터 해봐. x가 영일 때 일이잖아. 여기네. x가 일일 때 삼이잖아. 여기네. 그지? x가 이일 때 구잖아. 아, 구가 어디냐? x가 일일 때 쭉 올라와서 여기 구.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삼분의 일이야. 삼분의 일. 흐흐. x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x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하, 구분의 일이니까 뭐 거의 붙어 있겠지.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요점, 요점, 이 빨간 점들을 봐. 좌표 평면에. 그것들을 부드럽게 이으면 돼. 이렇게 이어서 올라가면 돼. 됐어요? 음. 한없이 나가는 거지. x축에는 붙으면 안 돼. x축에 붙으면 안 돼. 가깝게만 가는 거야. 그래서 얘는 y가 삼의 x승을 그린 거고. 이번엔 색깔을 무슨 색으로 바꿔볼까? 자, 이제 이 번을 해봐. 또 x와 y의 순서쌍을 또 해봐. 자, x가 영일 때 역시 y가 일이고, x가 일이면 삼분의 일이고, x가 이면 구분의 일이고, 그지? 어, 눈치챘지? 마이너스 일이면 오히려 삼이 되고, 마이너스 이가 되면 오히려 구가 되잖아. 그지? 얘들을 잘 이으면 어떻게 되겠어? 얘하고 여기 찍히고, 그지? 여기 찍혔던 게 여기 찍히고, 다음 여기 찍혔던 게 이쪽에 찍히고, 여기 구분의 일에 찍혔던 게 여기 찍히고, 그치? 그래서 얘를 부드럽게 이으면 이렇게 돼. 아이씨, 끊어지면 안 된다. 원래. 자, 이해하지? 응. 이렇게 하나씩 가까워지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좀. 얘가 y는 삼분의 일의 x승이 되는 거야. Y는 삼분의 일의 x승. 됐죠? 얘가 좌우 대칭이잖아. 그게 왜 그러냐? 이 두 개는 우리가 고치면 삼의 마이너스 일승 x승이니까 이렇게 고칠 수 있어. 봐. 모든 함수는 x 대신 잘 봐. 마이너스, 아이고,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음, 대입하면 y축의 대칭이죠. X를 마이너스 x로 바꾸면 y축의 대칭이 돼. Y축의 대칭. 오케이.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오면 y축의 대칭이 된다. 이런 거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다. 이런 말. 다음. 자, 문제 이 번은 어, 갑자기 이렇게 됐지, 그지? 이렇게. 얘는 함수의 성질을 잘 아는데 y는 삼의 x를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X는 부반대, y는 그대로. 알지? X는 요거 부반대, y는 그대로. 이렇게 하면 돼. 이동. 무슨 이동? 평행 이동. 오케이. 그러면 원래 여기 그려줬잖아. Y는 삼의 x승에 점근선이 얼마인지 생각해봐. 점근선이 무엇인지. 어, x축이 점근선이지. X축이 점근선이야. 근데 얘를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x축은 y는 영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이렇게. X축. 점근선이 그래서 y는 영이라고 써도 되고. 됐죠? 그러면 새로운 이동한 점근선. 이동한 점근선은 뭐가 될까? 우리가 그려야 되는 그래프의 점근선은 요 y축으로 이동한 것만 봐. Y축으로. 여기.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라고 쓰면 돼. Y가 영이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갔으니까 이렇게 가면 된다. 이런 말. 됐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 그거 여기죠, 여기. 여기다 이렇게 선을 그려놔. 이게 점근선이야. X축이 이만큼 올라간 거야. 그리고 이제 점 몇 개를 요걸 요 점을 봐봐. 요 점. 요 점만. 요 점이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가면 여기로 갔다. 여기로. 그지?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가면 이렇게 내려가서 요 점을 지나야 돼, 그래프가. 그지? 그리고 X에다가 한번 영을 집어넣어 볼까? X에다 영을 대입해봐. Y축을 어떻게 끝나 보려고 그러는 거야. X에다 영을 대입하는 거는 Y축을 끊는 점을 알아내는 거야. Y절편을 알아내는 거야. 좀 자세히 설명하는 거 편이야. 그럼 얘는 y는 삼의 영 더하기 일이니까 삼의 일 승 빼기 이가 돼가지고 일이 되잖아. 이건 y절편이 일이라는 소리야. Y축에 일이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여기 표시해주고 빨간 걸로 표시해볼게. Y절편이 여기 일을 지나야 돼. 점근선은 이거고, 그지? 그러니까 그래프를 대충 그려. 이렇게 가겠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아이고, 하나씩 올라가. 여기, 이렇게. 아, 그래프 개판이네. 그래서 다시 안 그릴 거야. 그냥 귀찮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응. 대충 그려. 그래프의 개형만 알면 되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두 번째 거.
자, 이 번 그래프는 이렇게 옮기고 해볼까? 얼마 가지도 않네. 자, 얘는 y는 이분의 일의 x를 어느 축으로? x축으로 얼만큼? 일만큼. 어디 보고 알았어? 여기 보고. y축으로 얼만큼? 일만큼. 어디 보고 알았어? 요거 보고. 평행이동. 오케이? 똑같이 평행이동한 거야. 그러니까 원래 이 그래프의 점근선이 어떻게 되겠어? y축만 보면 돼, 점근선은. 점근선을 구하랬잖아. 아, 아까 점근선 구했지? 어, 점근선 써놨, 점근선부터 써놓죠. 점근선은 y는 일이 되지. y는 영이었으니까. 그럼 y는 일이 어디, 어디냐 그러면 여기야. 내가 그리고 있어. 여기가 점근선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올라가야 되겠지. 다음 x에다 또 영 대입해봐. 그래프 그리면. x에다 영 대입하면 y가 얼마 나오냐? 보자. 영 대입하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승 플러스 일이 돼. 그럼 삼이 되는 거야. 예, 이분의 일을 마이너스 일 이야. 그러니까 y절편이 삼이 돼. 요 점을 지나야 돼. 요 점. 오케이. 요 점 지나고 또 뭐 해볼까? 그렇지. 요 점을 한번 볼까? 빨간 걸로 표시해가지고. 애들 의외로 그래프 그리는 걸 막 귀찮아하더라고. 엄청 힘들어해. 요 점이요. 처음에 y절편이지. 그치? 얘가 x축으로 일만큼 갔다가 오른쪽으로, 그지? y축으로 일만큼 올라가니까 이렇게 올라가야 돼. 그치? 요 점과 요 점을 지나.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대충 그리면 돼. 이렇게. 점근선이 여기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 그려놓으면 선생님들이 뭐라고 안 그래. 됐죠? 얘가 그래프. Y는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그리고 점근선은 아까 여기다 구해놨어. 일 번의 점근선도 아까 구해놨죠. 여기, 여기. 됐어요. 다음. 자, 이제 로그 함수의 뜻과 그래프인데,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 이게 지수함수잖아. 그거의 역함수야. y는 x승의 역함수. 두 가지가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 xy 바꿔서 해보면 금방 할 수 있어. 역함수 관계는 두 함수가 y는 x의 대칭이 된다. 그것도 알아둬. y는 x의 선대칭. 역함수끼리는 항상 y는 x의 대칭이야. 됐죠? 그리고 로그 함수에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 이렇게 켜놓고. 이게 로그 함수잖아? 이거 봐. 밑에 조건이 중요해. a는 밑, 밑 a는 영보다 크고 일은 절대 안 돼. 그지? 그리고 정의역. x지, x의 범위. 이렇게 x bar, x는 양의 실수 전체잖아. 그지? 양의 실수니까 x는 영보다 커야 된다. 이런 말이야. 얘가 정의역. 그리고 치역은, 치역. y는 실수 전체다. 오케이. 정의역이 항상 얘가 진수 조건이니까. 얘가 뭐야? 진수잖아. 진수 조건이 아주 중요하다. 이런 말이야. 그럼 이제 문제로 들어가 봐. 자, 문제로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쭉 보니까 교과서에 선생님이 아까 입으로 대충 설명했던 게 나와 있어. 자, a가 일보다 클 때야.
이렇게 회색으로 그려진 y는 a의 x승 지수함수지. 로그 함수야. 빨간 게. 그게 역함수 관계라서 y는 x의 대칭이다. 그치? 선대칭. 데칼코마니가 되잖아. 그 다음에 a가 영과 일 사이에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 뭐 삼분의 일 이런 거일 때는 자, 지수함수가 이렇게 감소함수가 되지. 얘가. 근데 빨간 게 로그함수야. 그것도 y는 x의 대칭이다. 이렇게 설명한 거야. 어떻게 대칭이 돼요, 선생님? 잘 봐봐. 얘 까만 거를 y는 x에다가 찍으면 이렇게 내가 파란색으로 그리는 이 부분이 요 밑에서는 어디에 찍혀? 이렇게 찍히지, 여기. 데칼코마니 시키면. 그 다음 이 부분은 어디에 찍힐까? y는 x에 대칭하면 그래 위로 여기다 찍히는 거예요. 이렇게. y는 x에 대칭하면. 알겠지? 그래서 y는 x의 대칭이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다음 로그함수의 성질, 이것도 아주 중요하지. 아까 설명했지만 얘는 뭐야? 밑에 조건. 밑, 밑에 조건이고 로그의 밑 조건. 그다음에 정의역은 진수 조건이지. 양의 실수 전체. x는 영보다 커야 된다. 그런 말이야. 치역은 실수 전체. 오케이. 그리고 a가 일보다 클 때 밑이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 증가함수라 그래. 오케이. 다음 a가 영과 일 사이에 이분의 일, 삼분의 일 그런 거일 때 x가 증가할수록 y는 감소한다. 감소함수. 오른쪽이 내려온다는 소리야. 그래프 오른쪽으로 올수록 내려오고. 오케이. 그래프는 반드시 일, 영을 지난다 그랬어. 왜? x가 일일 때 언제나 y는 영이 되잖아. 그리고 y축이 점근선이다. 한없이 가까워지는 선이 y축이다. 이런 말. 한없이 가까워지. 볼까? 이렇게 위에서 그래프에서. 자, 빨간 거 봐봐. 얘가 y축이거든. y축, 그지? 얘 그래프가 한없이 가까워지는 게 y축이야. 또 여기 빨간 거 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게 붙으면 안 돼. y축에 가까워진다. 점근선이 y축이다. 그랬어. y축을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x는 영이라고 쓰는 것도 알아둬야 돼. 음, 점근선으로 구하라 그러면. 됐고, 문제 삼 번. 다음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로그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라는 거는 뭐야? y는 x의 대칭이잖아. 이거 이용하는 거야. 그거 이용하라는 소리야. y는 x를 그려봐. y는 x를 여기다 그려놓고 쭉 오른쪽 것도 그려야 되니까 어차피 쭉 y는 x가 어디냐? 여기. 아이씨. 이렇게 됐어. 이거에 대칭되게 그리라는 소리야. 그지? 음. 자, 몇 개의 점만 그래도 그래도 어느 정도 비슷해야 되니까 여기가 뭐야? 영 콤마 일이잖아. 얘가 영 콤마 일이니까 일 콤마 영을 그려. 일 콤마 영, 요 점이지. 그지? 그 다음 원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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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요 점이 뭐냐? 요 점이 일 콤마 삼이잖아. 그지? 일 콤마 삼이니까 우리가 그려야 될 거는 삼 콤마 일을 그리면 돼. 삼 콤마 일이 여기지, 여기. 됐죠? 그래서 대충 그리면 돼, 이렇게. 대충 되게. 아이씨, 비슷하냐? 안 비슷한 것 같아?
그래도 비슷해야 될 텐데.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이렇게 회색으로 원래 그려진 거하고 y는 x에 대칭되게 그렸다. 그랬는데 얘가 y는 로그 삼의 x다. 대충 그려놓으면 되지 뭐. 됐죠? 음. 그 다음 이 번도 얘는 회색으로 그려, 원래 그려놓은 거예요. y는 x에 대칭. 그래 내가 초록색으로 y는 x로 그려놨지, 그지? 그래서 우리 대충 점을 하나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얘가 뭐냐? 얘가 영 콤마 일이니까 일 콤마 영을 그리니까 요 점 지나야 되고, 그지? 오케이. 그리고 요 점이 뭐냐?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잖아. 그러니까 삼 콤마 마이너스 일을 찾아. 삼 콤마 마이너스 일, 요 점. 이렇게 되지. 그렇게 해놓고 우리 좀 생각을 해봐. 자, 여기를 무슨 색으로 할까? 여기 연두색으로 이렇게 그렸어. 그치? 얘를 데칼코마니 찍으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부터 찍히겠지. 연두색이 데칼코마니 찍으면 이렇게, 이런, 이렇게 된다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데칼코마니 찍으면. 그치? 그리고 또 원래 그래프, 지수함수의 그래프에 있던 이 부분은 데칼코마니를 딱 찍으면 이렇게, 아유, 붙으면 안 되고 이렇게 찍히겠지. 이렇게 데칼코마니 찍으면. 그래서 우리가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최종적으로 완성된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된다. 이런 빨간색으로. 붙으면 안 돼. 이렇게. 됐죠? y축에 붙으면 안 돼. 이쪽이. 응, 붙으면 안 돼. y축에 붙으면 안 된다. 응, 하나씩 가까워지기만 하는 거야. 그래서 빨간색 그래프야. 이렇게 빨간색 최종적으로. 이렇게 된 거야. 대충 그렸어. 됐죠? 응, 얘가 어, 그래프. y는 로그 삼분의 일의 x의 그래프. 이 정도로 이해해 주세요. 연습해 보시면 됩니다. 다음. 자, 얘도 또 그래프 그리는 거야. y는 로그 삼분의 일의 x의 그래프를 그려줬어. 얘는 y는 로그 삼분의 일의 x를 어떻게 이동한 거야? x축의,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한 거 알겠지? 얘 보고 하는 거야. x는 보반대 y는 그대로. 항상 모든 함수는 똑같지. 그러니까 원래 함수에 봐봐. 얘 함수, 이 함수는 원래 함수, 지금 그래프에 그려져 있는 함수는 점근선이 뭐야? 점근선이 y축이지. y축에 한없이 가까워지니까, 그지? 이 y축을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x가 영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y축은 모든 점들이 다 x가 영인 좌표잖아. 그지? 오케이. 그래서 점근선을 먼저 구해버려. 우리가 구하는 그래프의 점근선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점근선은 어떻게 구해야 돼? x가 영이 어디로 이동해? x축으로 이동하는 것만큼 아까 요거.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 x축으로 이동한 만큼 그대로 써주면 이게 점근선이 돼. 그럼 그래프에다 점근선을 그려볼게, 선생님이.
X는 마이너스 이는 요게 x는 마이너스 이야. 이게 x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됐죠? 그리고 그래프를 대충 이동해서 그려야 되는데, 자, 내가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점을 봐. 이 점이 어디로 가나 봐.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두 칸 이쪽으로 갔다가, 그죠? y축으로 한 칸 올라가니까 이 점으로 가. 이 점은 반드시 지나야 되겠지. 대충 그리더라도. 그 다음에 자, x에다가 일을 대입해봐. 우리가 그리는 게 그러면 로그 y가 로그 삼분의 일에 삼 플러스 일이 돼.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거든. 플러스 일이니까 영 되지. x가 일일 때 y가 얼마야? 영. 즉 일 콤마 영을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어. 일 콤마 영. 그래서 일 콤마 영이 어, 빨간 게 칠해져 버렸네. 칠에 있네. 그지? 일 콤마 영이 우리가 그리는 그래프도 일 콤마 영을 지난다 이런 거야. 또 색깔 바꿔서 일 콤마 영을 지난다 이런 거야. 아까 빨간 거하고 이어 이렇게 점근선하고 그냥 대충 그리면 돼. 대충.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야. 지금 보라색으로 그리고 있는 게 우리가 그리는 그래프야. 이거의 그래프야. 됐죠? 다음 이 번. 자, 이 번은 이렇게 옮겨가죠. 옮겨지다네. 자, 이 번은 좀 변형을 시켜야 돼. 는 얘를 봐봐. 마이너스 로그 이에 얘를 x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 승 마이너스 이렇게 이 부분을 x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 승으로 바꿀 줄 알아야 돼. 됐죠? 그럼 얘는 요, 요게 앞으로 나갈 수 있어. 이렇게. 그지? 그래서 우리가 저기 주어진 식을 이렇게 바꿀 수 있어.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가면 이 마이너스하고 부딪혀서 플러스가 되잖아. 로그 이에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됐잖아. 그지? 그래서 그려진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인데 여기 요거 보고 하는 거야. x는 보반데 y는 그대로. 오케이? 원래 함수, 지금 주어진 함수의 점근선. 주어진 함수의 이거의 점근선이 뭐야? 점근선이 y축이잖아. y축은 x는 영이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러니까 x, 새로운 함수는 x축으로 하라고 그랬지. 그렇지. 점근선부터 구하는 거야. 문제에서 점근선을 그려야 되는데 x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면 돼. 그치? 그리고 점근선을 한번 그려놓자 이런 말이야. x는 마이너스 일은 얘야, 얘. x 마이너스 이게 점근선이 되는 거야. 그지? 그리고 또 주어진 함수에 여기를 지났었잖아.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갔다가, 그지? y축으로 또 마이너스 일만큼 내려가면 이 점을 지나야 되고, 이 점을 지나야 되지. 오케이. 그리고 한번 대충 정수가 나오는 거 해볼까? 이 그래프잖아. x에다가 일을 대입해봐. 대충은 그래도 해야 되니까. 어떤 점을 지나냐 보자 이런 말이야. 그럼 y가 어떻게 돼? x에다 일 대입하면 로그 이에 이 빼기 일이니까 로그 이에는 일이니까 영 되지. 그러니까 얘가 x가 일일 때 y가 영, 일 콤마 영을 지난다 이런 말이야. 얘도 일 콤마 영. 빨간 점으로 아예 찍어놨네. 일 콤마 영. 그지? 이 점을 지나. 요 점과 요 점을 지나. 그래프 이렇게 그리면 돼. 대충 그려 그냥. 그럼 뭐 어떻게 정확히 그려? 로그 값은 모르는데, 그지? 이렇게 그리면 된다 이런 말이야. 됐죠? 넘어가. 다음 문제 오 번. 다음 두 수의 대소를 비교하시오 그랬어. 예? 지수로 바꿔. 삼의 제곱이잖아. 얘는 삼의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 승. 얘도 바꿔. 삼의 뭐야? 오분의 일 승이 되네. 그지? 얘하고 얘하고 크기 비교하려. 자, 함수를 생각해봐. 지수 함수는 밑이 삼이 얘가 영보다 일보다 큰 수잖아. 참. 삼이 일보다 큰 수니까 증가 함수. 함수라고 생각했을 때 y는 삼의 x승을 그릴 때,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증가함수니까 지수가 클 때 더 큰 거야. 그러니까 얘가 더 오분의 일보다 빨간 거로. 지수만 비교하라 이런 말이야. 밑이 똑같으니까. 이분의 일이 오분의 일보다 큰 수잖아. 그러니까 주어진 식 루트 구의 사 얘가 이렇게 된다 이런 말이야. 이렇게. 앞에 게 크다. 밑이 더 클 때는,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지수가 큰 놈이 크다 그거야. 다음 얘는 이분의 일의 십 승이야. 그지? 이분의 일의 십 승에 루트 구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어떻게 돼? 이분의 일에 구분의 십이 되지. 구분의 십. 얘는 이분의 일에 이제 알겠지? 십분의 구가 돼. 그지? 밑이 봐. 이제 이것도 색깔 바꿔서. 얘는 밑이 이분의 일이란 말이야. 이분의 일. 밑이 이분의 일. 밑이 어떻게 돼? 영보다 큰데 일보다 작은 수일 때는 감소함수잖아. 감소함수니까 지수가 클수록 작은 놈이야. 그러니까 구분의 십하고 십분의 구하고 비교하면 지수가 얘가 크잖아. 그거는 이분의 일에 구분의 십 승하고 이분의 일에 십분의 구 승은 지수가 큰 놈이 작은 놈이 되니까 이렇게 돼야 돼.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거. 오케이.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지수가 클수록 작은 놈이 된다. 그거 공부하는 거야. 어, 육 번. 자, 문제 육 번 보자. 문제 육 번. 다음 두 수의 대소를 비교하시오. 얘도 마찬가지야. 얘를 고쳐야지. 로그 삼에 십오에 얘를 이렇게 올려. 루트 십오의 제곱이 되지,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얘가 로그 삼에 십오가 돼. 그쵸? 음. 얘도 얘를 위로 올려버려. 로그 삼에 얘가 이의 네 제곱이 돼. 그럼 어떻게 되냐? 로그 삼에 십육이 되잖아. 자, 그래서 이렇게 밑이 삼이 되죠. 밑이 일보다 큰 수일 때는 진수가 큰 놈이 큰 거야. 증가함수니까. 그지? 무슨 함수? 증가함수.
그럼 이렇게 돼야 되겠지? 이렇게 된다. 이런 말. 됐어요. 이 번도 마찬가지. 이거 어떻게 할까? 얘를 뭐 얘는 이렇게 바꿔볼까? 삼분의 일에 로그 오분의 일에 얘가 사의 세제곱이야. 그치? 얘를 앞으로 돌려서 해도 돼. 곱하면 일이 되니까 얘는 로그 오분의 일에 오분의 일에 사가 되고, 얘는 자, 얘는 로그 오분의 일에 삼의 이분의 일승이지. 얘가 루트니까. 근데 얘를 지수로 올려. 그러면 얘가 세제곱이 돼. 그럼 어떻게 되냐? 로그 오분의 일에 삼의 뭐냐? 이분의 삼승이 되네. 그지? 응. 이렇게 되지. 이분의 삼승. 가로등이 쳐졌지만. 그럼 봐봐, 이제 밑이 또 그럼 밑이 오분의 일이잖아. 오분의 일. 밑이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잖아. 밑을 항상 주의해야 돼. 그러면 사하고 뭐하고 비교해야 돼? 삼의 이분의 삼승하고 비교해야 되겠지. 이렇게. 오케이? 얘는 삼 루트 삼이야. 그치? 삼의 삼 루트 삼인 거 알지? 그럼 얘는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봐. 십육이 되고 얘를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봐. 삼, 삼, 구 루트 이십칠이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더 큰 수지. 진수가 크면 밑이 일보다 작은 수니까 로그, 로그 값은 반대가 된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로그를 붙이면 반대가 된다. 그래서 삼분의 일 로그 오분의 일에 육십사하고 삼 로그 오분의 일에 루트 삼은 이렇게 진수끼리 이렇게 되니까 얘는 반대가 된다. 꼭 알아두세요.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진수가 작은 놈이 크다. 이런 말이야. 진수가 작은 놈이 크다. 됐죠? 다음. 자, 뭐 로그 함수나 지수 함수는 최대값, 최소값이 가, 간단해. 다 붙었으면 그냥 어? x에다가 일 대입해봐. 이거, 이거 양끝 봐. x에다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 y는 최대 최소는 y값을 말하는 거야. y값을 구하는 거야. 삼분의 일에 일 빼기 이 이렇게 되잖아. 얘가 얼마야? 진수가 일이면 영이야. 그럼 마이너스 이가 나와. 됐지? 그럼 x에다가 구를 대입해봐. 양끝값, 양끝값 구 대입하면 y는 로그 삼분의 일에 구, 구가 삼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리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얘가 로그 로그 삼의 마이너스 일승에 삼의 제곱 빼기 이가 되니까 이거분의 이거에서 앞으로 나오는 거 안 잊어버렸지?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가 돼. 됐죠? 삼의 마이너스 일승 삼의 제곱 이러면 지, 지수끼리 마이너스 일분의 이에서 앞으로 나오고 로그 삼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정도는 계산 이제 할 줄 알지. 얘가 돼. 그지? 작은 게 최대, 큰 게 최소야. 무슨 말이냐면 일단 써놓고 답은 최대값 얼마야? 마이너스 이, 최소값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쓰면 돼. 그지? 금방 답을 구하지. 음. 왜 그러느냐? 자, x가 일일 때 최대값이고 x가 구일 때 최소값을 갖는 이유를 그래프로 대충 조그맣게 그릴까? 어디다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대충 여기다 이렇게 그리자. 이게 y축, 얘가 x축이야. 이제 저 그래프를 그리면 감소함수야. 감소함수지? 그리고 어, 감소함수고 x가 아, 구분의 일일 때 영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돼. 이런 그래프가 어쨌든 됐죠? 그래, 이런 그래프가 되는데 이거 정의역이 주어졌단 말이야. 정의역이 x는 일부터 구까지 그랬으니까 x가 일일 때 이렇게, 그리고 구가 여기다 쳐 구일 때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음. 요런 사이에만 이 빨간 거로 그린 그래프만 존재한다 이런 말이야. 나머지는 다 개털이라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x가 일일 때 여기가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나오고 x가 구일 때 여기가 대입하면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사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큰 게 y값이니까 큰 게 최대, 작은 게 최소다. 그런 원리야. 아무것도 아니지. 최대 최소는 쉬워. 대입해서 그냥 큰 거 최대값, 작은 거 최소값 쓰면 돼. 지수도 로그도. 다음. 아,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 다음 시간에 하자.